윌리엄 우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금요일. 성경적으로 보면은 예비일이죠. 이날은 예비일이라. 예비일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예비일. 예비일은 금요일이 됩니다. 됩니다. 영어로는 프라이데이. 토요일은 뭡니까? Sabbath, Sabbath, 안식일 아니 안식일. 예. 그러면 일요일은 뭡니까? 주일입니까? 안식 후 첫째 날이라는 거죠. 안식 후 첫째 날. 예. 일요일, 선. 에, 아무튼 그러한 놀라운 안식일 제정을 우리 하나님께서 하셨고 예수님께서 친히 몸소 안식일을 지키셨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거죠. 여러분과 같이 오늘도 이 예비일, 이 금요일에 같이 찬양으로 찬양의 시간을 갖고 기도의 시간을 잠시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 재림이란 것은 참으로 고대하고 고대하는 겁니다. 아이, 고대하고 고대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뭘 고대하죠? 내일 모레 당첨될 재건축의 아파트를 고대하나요? 아, 그것도 역시 고대하는 바입니다만 우리가 정말로 고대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셔서 또한 천년 왕국을 선포하고 우리에게 왕노릇 하라는 거죠. 왕노릇. 그것이 우리의 믿음 아니겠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공산주의, 자본주의, 이런 인간이 만든 여러 가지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포하시고 제정하신 그러한 예수 재림이라는 놀라운 명제 앞에서 여러분 어떤 심정을 갖습니까, 여러분? 나같이 예수 재림에 관한 찬양을 같이 여러분과 같이 나눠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님 오시리, 확실히 오시리, 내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겠네. 내 구주 예수 확실히 오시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내 주님 오시리, 확실히 오시리, 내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겠네. 내 구주 예수 확실히 오시네. 내 구주 오시리 확실히 오시리. 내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겠네. 내 구주 예수 확실히 오시네. 내 구주 예수 내 주님 오시리. 와칼라바라바 라가가라가라 와칼라바라바 라바라바 왈라바 아칼라바. 내 주님 오시리 확실히 오시리. 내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겠네. 내 구주 예수 확실히 오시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처음 듣는 사람도 있나요? 아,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예. 내 주님 오시리라는 그러한 찬양을 여러분과 같이 불렀습니다. 창밖에는 지금 비가 약간씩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날씨는 아열대 기후라고도 하나요? 십일월까지 여름이 된다고 하니까 여름과 겨울만 있는 나라 아닌가 싶습니다. 여름과 겨울만 있는 나라에 사는 것도 행복한 일이죠. 여기서부터 육백삼십 킬로미터, 아, 평택에서 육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칭다오라는 곳에서는, 아, 그곳에는 참으로 이 맥주의 동네죠. 맥주의 동네. 칭다오 맥주의 동네지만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은 또한 이 공산주의 사회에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우리 바닷가를 두고 일본처럼 가까이 있는 나라이죠. 물론 대련도 그렇습니다. 예, 물론 상해는 밑으로 한참 내려가지만 물론 중국 칭다오는 정말, 예, 괜찮은 동네이기도 같습니다. 예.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또한 교회를 다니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종교성이 있지 않겠어요? 예, 종교성이 있으니까 많은 전도자들이 그들을 전도한다 그러면 굉장히 효과적인 거죠. 예. 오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여러분 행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국제정세 가운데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를 만나서 이백이십 조를 에, 퍼주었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퍼줄 수 있는 능력이 갑자기 생겼습니까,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 이후로 역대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는 많은 대통령들이 그러한 국제 관계 속에서 탁월한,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나라를 그렇게 이끌어왔던 거죠. 거기다 대통령뿐만 아니라 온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협조를 했죠. 협조를. 잘 살아보세. 이거 새마을운동 아니겠습니까? 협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미국의 이백이십 조를 퍼주고도 눈 하나 까딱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된 거를 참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직장 가운데서도 지금 이 힘든 경제 난국 속에서 얼마나 좋습니까? 특별히 월급쟁이들 얼마나 배가 따뜻합니까? <clears throat> 월급쟁이들이 제일 좋죠. 요즘 같은 전국에서는. 예, 얼마나 자영업자들 힘듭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라운 주님의 에,